핵잠수함을 비밀 잠수함으로 대체한다 는 충격적인 속보가 빠르게 퍼지며 한국의 기술력이 국제적으로 주목받는 계기가 되었다. 이 잠수함은 첨단 수소연료전지 기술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잠수시간이 이론적으로 무한대에 가깝다는 놀라운 특징을 자랑한다. 한국국방과학연구소 에드는 이 획기적인 잠수함을 공식적으로 무한잠항 수소잠수함이라 명명하며 자국의 방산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자신있게 선언했다. 핵잠수함은 핵연료를 동력으로 사용하여 오랜 기간 잠항이 가능한 전략적 핵심 무기로 오랫동안 각광받아왔던 존재였다. 그러나 한국은 위험한 핵기술을 사용하지 않고도 수소연료라는 혁신적인 대안으로 핵잠수함의 잠항 능력을 능가하는 성과를 달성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이 잠수함의 진수는 현대중공업이 운영하는 울산 조선소에서 극비리에 진행되었으며 외부의 접근을 철저히 차단한 채 이루어졌다. 행사는 국가 안보와 직결된 사안으로 판단되어 소수의 고위 군 관계자와 기술자들만이 참석한 가운데 조용히 치러진 것으로 확인되었다. 새로 진수된 이 잠수함의 공식 이름은 아직 일반에 공개되지 않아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하지만 뛰어난 성능과 비밀스러운 개발 과정 덕분에 초특수잠수함이라는 별칭이 붙으며 벌써부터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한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잠수함 관련 기술 개발에 끊임없이 투자하며 꾸준히 실력을 쌓아왔다. 이번에 진수된 수소잠수함은 그 오랜 노력과 헌신이 결실을 맺은 상징적인 결과물로 평가받으며 국가 방위산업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고 있다. 기존의 디젤 전기 추진 방식 잠수함은 배터리 용량의 한계로 인해 잠수 시간이 고작 몇 시간에서 며칠에 불과했다. 반면 이번에 개발된 수소 잠수함은 연료 보급 없이도 수개월 이상 연속적으로 수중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갖추고 있다. 핵잠수함은 핵연료 사용으로 인해 방사능 오염 위험과 국제사회의 엄격한 규제를 감수해야 하는 단점이 있었다. 한국은 이러한 위험 요소를 완전히 배제하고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지속 가능한 수소연료 기술을 통해 혁신적인 대안을 성공적으로 제시했다. 수소연료전지 기술은 이미 자동차 산업과 우주 탐사 분야에서 그 효율성과 친환경성으로 널리 활용되고 있는 첨단 기술이다. 한국은 이 기술을 세계 최초로 잠수함에 접목시키는 데 성공함으로써 군사기술의 새로운 장을 열었고, 이는 역사적인 업적으로 기록될 것이다. 에드는 공식 발표를 통해 이 잠수함의 잠수 시간은 사실상 무한대에 가깝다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이는 수소와 산소를 결합하여 전력을 생산하는 연료전지 시스템이 잠수함 내부에서 완벽히 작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라고 설명했다. 이 시스템은 잠수함이 바닷물을 직접 분해하여 수소를 실시간으로 생성하도록 설계되었다. 따라서 바다라는 환경 자체가 연료 공급원이 되어 연료가 끊임없이 충족되는 구조를 실현하며 잠수함의 작전 지속성을 극대화했다. 한국 해군은 이 초특수 수소 잠수함을 국가의 핵심 전략 자산으로 적극 활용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 동해와 서해를 넘어 태평양 전역에 걸친 광범위한 해역에서 작전을 수행하며 한국의 해양 방어 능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할 전망이다. 국제사회는 한국이 이번에 선보인 놀라운 기술적 성과에 대해 열띤 반응을 보이며 주목하고 있다. 미국, 러시아 등 전통적인 핵잠수함 보유국들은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하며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일본은 한국의 잠수함 기술 발전이 동아시아 지역에서 자국의 안보에 잠재적 위협이 될 수 있다며 공공연히 우려를 표명했다. 중국 역시 이 잠수함이 동아시아 해역의 군사적 균형을 무너뜨릴 가능성이 있다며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는 등 강하게 반발했다. 이에 대해 한국 국방부는 단호한 입장을 밝히며 논란을 일축했다. 이건 결코 반칙이 아니라 정당한 기술 혁신의 결과물이며 우리는 핵무기를 개발한 것이 아니라 순수한 과학적 성취를 이루어낸 것이라고 강조했다. 수소 잠수함은 기존 잠수함보다 훨씬 적은 소음을 발생시키며 첨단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다. 이러한 특징 덕분에 적의 소나 탐지망을 쉽게 회피할 수 있어 비밀 잠수함이라는 별칭이 자연스럽게 붙여졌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잠수함을 두고 핵잠수함을 능가하는 잠재력을 지녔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현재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이 잠수함은 약 3,000톤급으로 추정되며 그 크기와 성능 모두에서 세계적 수준에 도달한 것으로 보인다. 무장으로는 최신 어뢰와 잠대함 미사일이 탑재된 것으로 알려져 공격력 또한 뛰어나다. 이 잠수함의 개발 과정은 철저한 보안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외부로 노출된 정보는 극히 제한적이었다. 심지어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위원들조차 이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전혀 알지 못했다. 이 잠수함 개발 프로젝트는 약 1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비밀리에 추진되었으며 그 규모와 범위는 상상을 초월한다. 총 개발 비용은 약 2조 원 이상이 투입된 것으로 추산되며 이는 한국 방산 역사상 가장 큰 단일 프로젝트 중 하나다. 수소 잠수함은 핵잠수함의 대체제로서 국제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군사적 패러다임을 바꿀 잠재력을 지녔다. 핵연료 없이도 핵잠수함에 필적하는 작전 지속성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이 잠수함은 독보적이다. 한국은 이번 진수를 통해 세계 잠수함 기술 분야에서 선도국으로 확고히 자리 잡았으며 기존 강국들의 독점을 깨는 데 성공했다. 미국은 한국의 수소 잠수함 기술에 깊은 관심을 보이며 미래 협력 가능성을 적극 검토하겠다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영국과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도 핵기술 없이 이룬 잠수함 혁신은 군사기술의 미래를 바꿀 획기적인 전환점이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 핵 없는 잠수함 기술은 지속 가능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충족한다며 찬사를 보냈다.
반면 북한은 이 잠수함이 남한의 군사적 야심을 드러내며 우리를 직접 겨냥한 것이라며 강하게 비난하고 나섰다. 한국은 이에 대해 이 잠수함은 오로지 방어적 목적을 위해 개발된 것이며 공격적인 의도가 없다 고 분명히 해명했다. 어떠한 국가를 위협하거나 지역 안보를 불안정하게 할 의도는 전혀 없다 며 갈등을 진정시키려 노력했다. 수소 잠수함의 기술적 핵심은 첨단 연료전지 시스템에 있으며 이는 독일의 UE-1 잠수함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시작되었다. 그러나 한국은 독일의 기술을 단순히 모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대폭 개선하여 효율성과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성공했다. 특히 수소 생성과 저장 과정에서 독창적인 기술을 적용하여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했다. 이 잠수함은 약 50여 명의 승조원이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장기 임무를 위해 내부 생활 공간도 세심하게 최적화되었다. 시험 운항은 동해 깊은 해저에서 여러 차례 극비리에 진행되었으며 그 결과는 매우 성공적이었다. 현재 해군은 실전 배치를 위한 최종 준비를 진행 중이며 2026년까지 정식 운용을 시작한다는 구체적인 목표를 세웠다. 이 잠수함은 핵잠수함에 비해 경제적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장점을 제공한다. 핵연료의 복잡하고 위험한 처리 과정과 그에 따른 막대한 비용이 필요 없어 유지비가 훨씬 저렴해졌다. 환경단체들은 이 잠수함 개발을 두 손 들고 환영하며 지지 의사를 밝혔다. 핵기술을 사용하지 않고도 강력한 잠수함을 만든 것은 지속가능한 군사기술의 모범 사례를 보여준다 고 높이 평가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무한자막 능력이 오히려 군사적 긴장을 더욱 높일 수 있다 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국제 해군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혁신적이지만 동아시아 지역의 안보 균형을 흔들 가능성이 있다 는 엇갈린 반응이 나오며 논쟁이 계속되고 있다. 한국은 이 잠수함을 동아시아 해역 방어의 핵심 자산으로 활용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특히 북한의 잠수함 위협에 대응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 북한은 최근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개발을 가속화하고 있어 한국의 수소 잠수함은 이를 효과적으로 견제할 강력한 전략적 무기로 자리 잡을 전망이다. 또한 이 잠수함은 태평양 지역으로의 진출이 가능해 한국 해군의 작전 반경을 획기적으로 넓힐 수 있다. 개발 과정에서는 수소 저장의 안전성을 확보하는 문제와 높은 비용이라는 두 가지 주요 난관이 있었지만 에드는 끊임없는 연구와 실험으로 이를 극복했다. 우리는 세계가 인정할 만한 역사적인 기술적 성과를 이루어냈다 며 개발팀은 큰 자부심을 드러냈다.
한국의 해군력은 이 잠수함을 통해 세계 최상위 수준으로 도약했으며 이는 국가 방위력 강화의 상징적인 순간으로 역사에 남을 것이다. 개발 초기에는 수소연료로 핵잠수함을 대체한다는 발상은 터무니없다며 회의적인 시각이 지배적이었다. 그러나 에드는 수년간의 끊임없는 실험과 기술 개선을 통해 이러한 반론을 완벽히 잠재웠고 연료전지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입증하는 데 성공했다. 잠수함의 설계는 개발 기간 동안 수차례 수정과 보완을 거쳤으며 특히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외형과 내부 구조가 대폭 변경되었다. 소음 저감 기술 또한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결과물로 기존 잠수함에 비해 약 30% 이상 조용한 운용이 가능해졌다. 승조원들을 위한 특수훈련 프로그램도 비밀리에 진행되었으며 이는 장기 잠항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심리적, 신체적 준비를 철저히 갖추는 데 초점이 맞춰졌다. 시험 운항 과정에서 한 차례 수소 누출 위험이 발생했지만 이를 신속히 해결하며 기술의 완성도를 한층 더 높였다. 이 잠수함은 다목적 임무에 투입될 예정이며 정찰, 적 잠수함 타격, 그리고 전략적 억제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특히 한국 해군은 북한의 잠수함 기지를 상시 감시하는 데 이 잠수함을 적극 활용할 계획이며 동해와 황해를 중심으로 상시작전을 펼칠 준비를 하고 있다. 미국은 이 잠수함을 동맹국 간 전략적 협력의 일환으로 활용하려는 의지를 보이며 태평양 방어 네트워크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언급했다. 반면 일본은 자국의 해상자위대 잠수함과 비교하며 한국이 기술적으로 우리를 앞섰다 는 자조적인 반응을 내놓아 눈길을 끌었다. 중국은 한국의 해군력 증강을 경계하며 남중국해를 포함한 지역 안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고 우려를 표명했다. 이에 한국은 이 잠수함은 평화적 목적과 방어를 위한 것일 뿐 결코 공격적인 의도를 품고 있지 않다 며 갈등을 완화하려는 입장을 거듭 밝혔다. 수소잠수함은 핵잠수함이 가진 단점을 완벽히 보완하며 핵 폐기물 처리라는 골치 아픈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한다. 또한 건조 비용이 핵잠수함의 절반 수준에 불과해 경제적 효율성 면에서도 중소규모 해군을 운영하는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다. 수출 가능성은 점차 구체화되고 있으며 인도는 한국의 첨단 잠수함 기술과 협력하고 싶다는 의사를 명확히 밝혔다. 호주 역시 기존 디젤 잠수함을 대체할 옵션으로 한국의 수소 잠수함을 검토하며 협상 가능성을 열어놓아 한국 방산산업이 세계 시장에서 강국으로 도약할 발판이 마련되고 있다. 기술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보안 조치도 철저히 강화되었으며 잠수함 설계도와 핵심 기술 자료는 국가 최고 수준의 보안 시스템으로 관리되고 있다.
개발에 참여한 모든 엔지니어와 연구원들은 비밀 유지 서약을 체결했으며 이는 국가 안보와 직결된 중대한 사안으로 다뤄지고 있다. 수소 잠수함은 한국의 기술력을 전 세계에 과시하며 핵 없이도 충분히 강력할 수 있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미래에는 이 잠수함이 무인 잠수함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열려 있으며 인공지능, AI 기술을 접목해 자율 운항 시스템을 도입하는 방안이 연구되고 있다. 한국 해군은 현재 2차와 3차 수소 잠수함 건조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 중이며 2030년까지 최소 3척을 실전 배치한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웠다. 이는 동아시아 해역의 군사적 균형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것이며 한국의 해양 전략이 새롭게 재편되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